안녕하세요, 미니의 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창을 좀 53% 정도 세일하는 아이가 있어서 제가 그 아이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요. 자, 이 아이는 지금도 이렇게 잎장 뒷부분에 굉장히 달콤한 색깔 보여주고 있고, 지금 물이 아직도 컬러감이 좀 남아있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작년에도 굉장히 그래도 좀 고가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어느 정도 가격을 좀 형성해주고 있었던 엘파소 드림이라는 창입니다. 엘파소 드림 작년에는 이제 시세가 10만원 정도에 형성이 됐었고요. 올해는 좀 내려서 6만원까지 이렇게 형성이 됐었는데, 저도 올해 이제 6만원까지 좀 팔았었고요. 그러다가 이번에 이제 여름이고 하다 보니까 제가 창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6만원짜리 엘파소 드림을 28,000원에, 이게 54%는 아니네요. 제가 지금 보니까 약 53% 정도 세일하는 가격에 내놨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자, 이 엘파소 드림 같은 경우는요, 이 아이는 자구가 있는데 지금 위에서 보면 사이즈 상당히 크죠. 지금 이렇게 초록색으로 물이 빠졌지만은 이제 가을부터는 약간 핑크빛으로 굉장히 달콤한 색깔로 물이 들어가지고 색감이 정말 좋습니다. 정말 색감 깡패입니다. 그럴 정도로 색감 너무 좋고 또 잎장도 살짝 통통해가지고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창이에요. 이런 엘파소 드림, 여기도 보시면 이게 사이즈 상당히 크죠. 이런 아이는 창 중에서 비교적 저가로 속하는, 립스틱도 이 정도면은 28,000원인, 립스틱 이 정도는 제가 봤을 때 한 15,000원, 20,000원 할 것 같은데, 진짜 엘파소 드림을 이 정도에 판다는 거는 굉장히 상당히 저렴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지금도 보시면 이렇게 햇빛 사이로 비치는 색감이 너무나 뛰어나죠. 자, 이런 엘파소 드림 제가 약 53% 정도 세일해 가지고 28,000원에 판매를 합니다. 수량은 약 30여 개 정도 있어요. 지금 보시면 수량 넉넉히 있죠. 수량은 30여 개 정도 있으니까 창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좀 진지하게 고민해 보실 만한 가격인 것 같고요. 이런 엘파소 드림 약 53% 세일해서 28,000원에 판매를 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요즘에는 사입을 좀 예전보다는 많이 훨씬 덜하죠. 그럼에도 제가 또 이번에 제가 좋아하는 아이가 하나 있어서 이번에 좀 들고 온 게 있어요. 자, 이번엔 돌기마리아금이 들어왔습니다. 돌기마리아금이 들어왔고요. 사이즈 좀 중대품이에요. 이 아이 사이즈 같은 경우는 거의 20cm가 넘고요. 자, 이런 돌기마리아, 자, 중대품은 외두는 7만원이고요.
그리고 군생은 8만원입니다. 사실 군생을 뭐 10만원 정도 이렇게도 했을까 고민했는데 그냥 군생을 8만원 한 이유가 돌기마리아가 자구가 좀 잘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돌기마리아가 그래가지고 제가 조금은 그냥 군생을 8만원만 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런 아이 3두죠. 이런 아이도 3두입니다. 이런 아이도 3두고요. 이런 아이는 2두죠. 자, 군생은 7만원, 외두는 6만원입니다. 이 돌기마리아금 같은 경우는 여기 이렇게 삼방금 형태로 금이 되어 있고, 그리고 돌기도 이제 나중에 보여주고요. 그리고 약간 빨간색, 약간 빨간빛으로 이게 물드는 게 또 이뻐요. 그게 지금은 물이 완전히 빠져버렸지만 빨간색 핑크빛 이런 식으로 물이 드는 게 또 상당히 멋스러움을 주는 아이입니다. 돌기마리아금 사이즈 상당히 크고요. 이런 돌기마리아금 군생은 7만원, 외두는, 아, 죄송합니다. 외두는 7만원, 군생은 8만원입니다. 외두는 7만원, 군생은 8만원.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제 엘파소드림 세일하고 돌기마리아까지 해가지고 영상 보여드렸고요. 자, 7월에는 엘파소드림도 세일하지만 화분도 세일 많이 하고 있죠. 항상 제가 말씀드린 7월까지입니다. 이제 보름 남았습니다. 자, 화분 좋아하시는, 화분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주말에 좀 비 온다니까 그 주말에 좀 덜 더울 것 같아요. 그래서 주말에 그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한번 방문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